장수하신 분들이 채소보다 더 자주 챙겨 먹은 음식 뭘까요? 바로 이 과일입니다. 화면 톡톡 두 번 두드려주시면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100세 이상 장수한 분들을 조사해보니 의외로 단감을 자주 드셨다고 해요. 그냥 간식이 아니라 몸에 좋은 이유가 있었던 거죠. 1. 몸속 노화를 막아주는 성분이 가득. 단감에는 비타민C, 베타카로틴, 루테인 같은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을 늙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역할을 해요. 2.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단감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피를 맑게 해서 심장병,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3. 면역력도 키워줘요. 단감엔 천연 당분, 칼륨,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서 몸에 기운을 주고 피로를 풀어줘요. 또 식이섬유 덕분에 배변 활동도 도와줘서 속이 편안해집니다. 이렇게 좋은 단감 하루 한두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장수하신 분들은 괜히 드신 게 아니었네요. 오늘부터 간식 대신 단감 어떠세요? 건강이 달라질 수 있어요.